자, 그러면 매수 어디서 합니까? 예, 또 그 자리야. 구백육십, 이, 이 자리인데, 제도 내려오면 내려올 생각이 없네. 자, 그러면은, 예, 하여튼 육백팔십? 아, 지금부터 공략 잘 보고 해야 됩니다. 네, 더 돌리면 끝까지 더 돌리면 육백팔십, 육십, 시가, 네, 돌아갈 때 매수합니다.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내려올 생각이 없으면 칠천, 네, 눌림 매수입니다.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매도 안 합니다.
정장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예, 그 다음 튕기면, 네, 저기까지 올라가죠. 백 번. 네, 이십 돌파해야죠. 자, 시가까지 딱 갔죠, 바로. 아, 이렇게 전혀 뭐, 워밍업 없이 그대로 튕겼으니까. 자, 일단은, 네, 칠천 깨지면, 네, 팔십까지 쭉쭉쭉 떨어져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것, 예, 팔십 뭐.
취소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자, 여하튼, 자, 여기서 돌아갈 때 매수입니다. 자, 손절을 팔십 원 밑에 걸고, 뭐, 예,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. 자, 이십 돌파 못한, 예, 뭐, 일단 초반에 한번 돌파 기대해 보겠습니다. 초반에 돌파 기대해 보겠습니다. 자, 넘어가면 얼마입니까? 네, 스무 개 단위 보면 됩니다. 네, <clears throat> 잘못 가면 중간에 던져야 되는데, 자, 이 중심이죠. 예, 딱 왔잖아요. 그죠? 어, <clears throat> 그 다음 딱 넘어가면은, 예, 순간적으로 바바박 치면은, 예, 백 번까지 갑니다. 예, 매수한 사람, 네, 일단은 들고, 예, 익천 걸고 딱 보고, 팔십 번, 뭐 이런 데서 못 가면 또 던지고, 뭐 다시 사고 이렇게 해야 돼. 자, 이번에, 네, 눌림 매수, 자, 지지는 여러분 이십 번은 해야 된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여기서 기다리세요. 못 보인 사람은 밑에 기다려. 그리고 못 가면 빨리빨리 던져요. 네, 돌아서면 오십 틱, 육십 틱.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예, 나중에 돌려가지고 두 번째 돌아 나간다거나 이렇게.
취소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하여튼 그건 알아서 합니다. 익천 걸고. 예, 지금은 이십 번 밑으로 내려오면 안 되겠다. 자, 최대 칠천 번까지 눌러줄 버릴 수도 있고, 매수는, 네, 이런 상황입니다. 예, 가시죠. 네, 바로바로 가야 돼. 자, 육십, 팔십. 자, 팔십, 팔십. 예, 아침 밑 좀 빨리는 못 잡았지만, 어쨌든, 자, 눌림 매수 잡았다. 네, 팔십 잘 보세요. 자, 눌리면 반드시 어디까지 온다? 이십까지 내려온다 그랬어요. 이십. 예, 그러니까 청산을 잘 하라고요. 알았죠? 잡은 사람들은. 눌림 매수 기다린 사람은 어째 좀 눌러줄 때 해야 된다. 아, 여기까지인가? 자, 그대로 올라가면 어디 고가 얼마입니까? 그 위에, 에, 네, 백이십 번. 아, 이백 번, 자, 팔십 번. 자, 여기 던져야 되는데. 자, 알아서 청산. 자, 청산 여러분 다 해야 됩니다. 그 다음, 매수는, 예, 최 이십까지 보는 거야, 밑에. 그러면은 사공이구 이렇게 해서 들어가야 돼. 알았죠? 예, 청산했다. 청산해야지.
하여튼 알아서. 자, 위쪽으로 계속 열려 있어요. 네, 조정 받았다가 이십까지 왔다가도 위로 갔을 때 칠 수도 있어요. 네, 열려 있으니까 매도는 자, 좀 이따 나중에 하고, 어, 일단은 눌러주고 돌아갈 때 매수입니다.